자, 문제 봅시다. 실수 a에 대해서 2차 함수 fx가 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했고 2부터 10까지 함수 fx의 최소값이 0이다 라고 했어요. 일단 이 함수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x축과 한 점에서 만나고 있고 그 지점이 a다 라는 거를 알 수가 있는데 2부터 10까지를 봤더니 그 구간 안에서 최소값이 0이었다는 얘기는 a가 이 구간 안에 포함이 됐다는 얘기죠. 따라서 2와 10 사이에는 a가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이제 2부터 6까지의 최대를 그리고 6부터 10에서는 최소를 확인해서 둘이 비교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6을 기준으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6이 어디 있을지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케이스 분류를 해야 되는 문제고 케이스 분류를 뭘 기준으로? 6을 기준으로 a가 작은지 큰지에 따라서 케이스 분류를 하셔야 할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는 a가 만약에 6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해봅시다. 자, 그럼 실제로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 있냐 보시면, 자, a보다 지금 6이 더 작거나 같은 거니까 6이 이쯤에 있다라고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2부터 6까지에 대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에 대해서 최대를 생각하면 요 높이가 나오겠죠. 근데 6부터 10까지, 물론 10이 어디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a보다는 오른쪽에 있겠죠. 근데 요 구간에서는 반드시 최소값이 어디 있어요? 0의 위치에 있어요. 그죠? 그럼 2부터 6까지의 최대가 절대 0이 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지 않으니까 a가 6 이상일 때는 만들어질 수가 없다. 즉 모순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두 번째 경우인 언제? A가 6보다 작은 경우를 생각해 볼 거예요. 물론 2 이상 6 미만이 되겠죠. 자, 그럼 그래프를 그려볼 건데 a가 여기 있고 6이 더 크니까 이번에는 6이 이쪽에 있을 거예요. 그러면 6부터 10까지는 요 구간을 보실 수가 있겠죠. 근데 이 구간에서는 뭘 가져야 돼요? 최소값을 가져야 되니까 항상 어디에서? 6에서 최소값을 갖는다라고 확인할 수가 있을 거예요. 됐나요? 그러면 얘랑 지금 같아야 되는 게 2부터 6까지의 그래프에서 최대랑 같아야 된대. 그럼 2부터 6을 딱 봤을 때 최대가 같으려면 요 높이가 돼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일단은 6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들어가 있어요. 그죠? 그럼 2가 어디까지 가면 돼? 여기에 있거나 아니면 여기까지 가도 괜찮죠. 2가 여기로 넘어가 버리면 최대가 더 높아질 거니까 말이 안 되겠죠. 그래서 2가 여기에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떻게 돼도 돼요? 2가 안쪽에 있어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6하고 10이 이렇게 있으면 6이 되는 높이에 여기보다는 안쪽에 이제 2가 껴있는 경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구간을 보는 경우로 확인하셔도 최대는 여기 높이로 같게 나오겠죠. 됐나요?
자, 그러면 이 경우는 정확히 2와 6 중간에 a가 있다라는 거니까 대칭축 얼마? 4가 나오면서 a가 4가 되는 특수한 경우라고 생각할 수가 있을 거고, 자, 이 경우는 2와 6 사이에 있는 중간값을 생각해보면 a보다는 어쨌든 오른쪽에 있을 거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2와 6 중간값은 4기 때문에 a가 어디에 들어가게 돼요? 2 이상 4 미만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요 경우도 현재 나조건에 만족할 수 있는 경우기 때문에 결국에는 어떻게 된다? 둘이 합해서 a에 대한 최종적인 범위는 뭐가 나온다? 2 이상 4 이하가 나온다라는 거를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문제에서 물어본 건 f-1의 최대 최소의 합이었으니까 f 함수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하시게 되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의 제곱이고, 뭐 마이너스는 빼도 상관없겠죠. 제곱하기 때문에 어차피. 자, a 플러스 1에 대한 범위가 어떻게 나오고 3 이상 5 이하가 나오게 되고, 결국 제곱을 하시게 되면 몇 이상? 9 이상 25 이하가 나오기 때문에 최소와 최대를 합한 값은 최종적인 답 얼마? 34가 나온다라는 거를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